북한의 문화재와 문화유적.
다음으로 북한의 지역별 민족유산 현황을 국보유적과 천연기념물 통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국보유적은 평양직할시가 42건으로 제일 많고 다음은 황해북도, 평안북도 순입니다. 황해북도에는 개성이 속해 있고 평안북도에는 신의주, 구장, 향산 등이 속해 있습니다. 천연기념물은 강원도가 68건으로 제일 많습니다. 다음은 함경북도, 황해북도 순입니다. 강원도에는 그 유명한 금강산이 금강군과 고성군에 걸쳐 있고 함경북도에는 세계 자연유산 잠정 목록으로 등재되어 있는 칠보산이 유명한데 천연기념물만 11건 소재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명승지는 모두 223건이 파악됩니다. 현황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평양시 삼등리 삼육동천과 함경남도 삼산구포 12대, 함경북도의 칠보산, 강원도의 외금강의 수계소가 분포하고 있습니다.